네, 미르프와 함께하는 이천이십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대상 올해의 토크 비제이 남자 부문입니다.
수상자는 남순, K, 킹기훈, 노래하는 코트, 그리고 대세는 비제이세야 축하드립니다.
수상자는 남순.
네, 안녕하세요. 세아입니다. 예. 또 우선 그 올해 수상 소감이 지금밖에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약간만 좀 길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또 제가 상을 못 받을 줄 알았는데 상을 주신 또 아프리카 대표님 그리고 관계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건 사고 없이 방송하라는 의미로 생각하고 어, 시청자분들께 항상 재밌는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대략 제가 한 사 개월 정도 방송을 쉬었는데 어, 기다려주신 제 팬분들께 너무 죄송하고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복귀 후 열심히 방송할 수 있게 해준 또 저희 방 회장, 예비회장 호기, 그리고 무지개 동생, 우디 동생 등 너무 감사하고요. 사랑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제 매니저 상선이가 이 년 넘게 제 옆에 일을 하다가 어, 또 이제 항상 묵묵히 손과 발이 돼주었는데 이번에 가정사로 그만두게 되었어요. 너무 아쉽지만은 어, 형은 너가 있어서 형이 버티면서 방송을 했던 것 같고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. 그리고 또 힘들 때 제 방송 게스트 나와준 어, 또 만만이 형, 창현이 형, 코트 형, 성태, 어, 이노 등 많은 비제이분들 너무 감사하고, 마지막으로 저희 가족, 엄마, 그리고 저희 우리 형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세양이었습니다.
네, 매일 새로운 콘텐츠로 유저들의 마음을 뻑 해버린 네.
최대한 빨리 하려고 했어 얘들아. 어.
잘 나가는 남자 킹기훈.
정말 쟁쟁한 후보들이 많죠.
남순.
엔에스 남순 축하드립니다.
야, 나는 형들
대상 수상자.
와우.
내년을 기획하자. 열심히 해서. 아씨, 모르겠다. 왜 나 왜 내가 왜 기분이 이상할까 얘들아. 어? 나는 대상 못 받는 거 어차피 알고 있었는데 또 달려야 할 생각을 하면 그건 할 수 있다 이거야. 근데 내가 이 지금 안 좋은 민심을 내가 다시 예전에 세야 하면은 세야 불러라, 세야 재밌다 이렇게 다시 돌릴 수 있을까? 사실상 아까 전에 내가 현타 왔던 게 뭐냐면 스트나 봉준이 방송을 나는 모니터하고 있었어. 댓글을 내 나오면은 채팅창이 어떻게 될까봐. 근데 그 채팅 보면서 솔직히 눈치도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. 근데 이제 그게 있어. 나라는 사람이 이게 방송을 하는 게
너 우리가 좋아하는 게 무의미하니.
아니지. 여러분들 있으니까 방송할 수 있는 거야. 여러분들 없으면 나 방송 접었을걸 아마.
눈치 살살 보면서 방송하다가 결국엔 접었을 것 같아. 내가 여러분들 메이저들한테 합방을 부탁을 할 때 진짜 눈치 많이 보여요. 카톡 할 때도 진짜 손 떨릴 만큼 뭐 누구야 도와줄 수 있어가 아닌 항상 앞에 정말 미안한데 도와줄 수 있을까 이래 되니까 눈치를 엄청 많이 보게 되지. 아,
세야야 너 어디부터 시작했는지 잊지마. 우린 다 안다. 스바로마 대세 아이가 멘탈 잡자. 올라갑시다 햇님.
애들아 고맙다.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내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팬이라는 이유로 욕먹으니까 그게 제일 힘들어. 미안합니다 진짜.